육군 오십오 사단이 지난 이십삼 일 조리병들이 실력을 뽐내는 조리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초청된 쉐프들도 우리 장병들의 음식 솜씨에 놀랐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김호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있는 한 조리 아카데미. 병사들이 유명 쉐프 못지않은 손길로 음식을 조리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단 한 시간. 조리병들은 고등어와 팽이버섯 등 비선호 식자재를 활용한 지정 메뉴와 각 팀 자유 메뉴로 치열한 경쟁을 펼칩니다.
장병들의 급식 질을 향상시키고 특히 장병들이 비선호하는 메뉴에 대해서 조리 방법을 개선 발전시킴으로써 장병들의 건강 증진과 또한 잔반 줄이기 등을 통해서 국방 예산 절감을 추진하고자.
부대는 특별히 민간업체 쉐프를 심사위원으로 초청해 평가에 전문성을 더했습니다.
용사들이 오늘 요리대회를 통해서 기대 이상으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고 맛도 좋았고 플레이팅도 너무 잘해서 너무 깜짝 놀랐고요. 차후에도 이걸 바탕으로 더 나은 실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최우수상의 주인공은 포병대대팀. 각종 과일과 채소를 갈아 만든 특제 소스를 활용한 닭갈비로 심사위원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최우수상을 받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이번 대회를 토대로 해서 대대로 돌아가서 더욱 맛있는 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부대는 병사들의 조리 노하우를 대대 취사 현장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민간업체와 협업을 통해 부대 급식의 질을 높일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호영입니다.